자, 선에서 백수. 어, 요즘 유행하는 염색을 한번 해볼 건데, 요즘 이제 이십 대들 사이에서 이거 밝은 뭐고 밝은 은회색 요거 은색이 유행하더라고요. 그래서 은색이 잘 나온 잘 나올까 한번 염색약을 시켜가 셀프 염색을 할 건데요. 백수라고 돈이 없어갖고. 자, 이거 약이 회사는 잘 모르겠고 요렇게 돼 있네. 요거랑 그리고 요거 요게 사용 방법 사용 방법 다 나와 있고, 요거랑 요거 섞어가 여기 섞을 거야. 섞어가 이제 머리에 도포하고 뭐 한 삼십 분 있으면 된다는데, 요거는 뭐 일단은 샘플인 것 같은데 요건 서비스 주는가 보네. 그 비니장갑하고 헤어캡하고도 많이 왔었는데 이거 사고 나서 그 오래 있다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제 머리 상태는, 예, 지금 백수라 갖고 머리를 안 감아갖고 상태는 좀 안 좋아. 이게 한번 탈색한 머리예요. 원래는 갈색 머리였는데 한번 탈색한 머리가 이거 나온대. 진짜 이거 실버 색깔 은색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. 이거는 가렸으니까 뭐 유튜브 삭제 안 되겠지. 원래 백수들이 팬티만 입고 있잖아. 뭐 굳이 아니고. 자, 이제 섞어볼까? 자, 섞어봅시다. 자, 이제 섞었는데 이거 봐봐. 무슨 뭐 커피 커피집에서 뭐 커피랑 좀 비슷한 모양이 생겼다, 맞지? 자, 섞으면 됩니다. 여기서 자, 요 빛, 요 빛으로 섞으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 머리 체크. 어, 머리는 어, 나 새, 새 가슴이야, 새 가슴. 이거 맞으면 뒤져. 자, 요거를 섞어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일단 나 손으로 할 거거든. 머리에 도포를 해주면 돼. 이런 식으로 해갖고 섞어갖고 도포를 해주면 이제 염색 끝납니다. 손이 더러워질 것 같았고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. 머리 색깔 잘 나왔는지는 다음 영상 때 확인해 보자고.